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의 증언으로 짐승을 이기는 자들, 즉 그리스도를 시인하는 자들은 어린 양의 피로 그 죄의 옷을 씻어 의의 흰 옷을 입게 됩니다. 그러나 적그리스도의 영을 따라 생각하고 행하는 짐승의 표를 가진 자들의 죄는 그대로 있습니다. 그러므로 계시록에서는 구원받지 못한 자는 이라고 말씀하지 않고 육신을 따른 행동들을 열거하고 그런 자들은 예루살렘 성에 들어올 수 없음을, 둘째 사망에 처해짐을 세 번 말씀하여 확증합니다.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입니다. 계시록 21장 8절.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입니다. 계시록 21장 27절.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들입니다. 계시록 22장 15절. 이것이 타락한 사람의 마음과 육신에서 나오는 것들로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른 666의 모습입니다. 그들의 죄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하나님의 성에 들어갈 수 없고 마지막 날 둘째 사망에 처해질 것입니다.